뭐야, 도영이 형도 들어왔어. 뭐야, 뭔데? <laughs> 뭔데? 아니, 형. 아, 저 왜 이렇게 많이 보시는 거지? 제 지인들은 제 인스타 라이브 보지 않을게요. 도영씨, 도영씨는 인스타 라이브 보지 않을게요. <laughs> 뭐야? 참여 요청 형이야? 아니네. 어우, 너무 많다. 형이 참여 요청한 줄 알았잖아. 뭐야, 형이 한 거야? 참여 요청? 여기서 형을 어떻게 찾아? 네, 참여 안 돼요. 얼른 한국 가서 도영이 형이랑 훠궈 먹어야 돼요. 보냈다고? 어, 됐다. 뭐야? 잠만 있어봐. 근데 잠만. 이 수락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 됐다. <laughs> 아, 선글라스 뭔데요, 도영씨?
내 목소리 들려?
어, 들려. 형 어디야?
나 지금, 나 여기 로마야.
거짓말.
진짜야.
로마 왜 갔어?
경유, 경, 경유 기다리고 있어.
뭐 하러 갔어?
그, 돌체가바나 쇼 불러.
아, 나 요즘 자켓이 없거든, 형. 자켓이랑, 그다음, 나 지금 잠을 너무 안 자가지고, 밤새고 있어가지고.
너 목이 왜 이렇게 쉬었어, 근데 목소리가. 몇 시야?
여기 낮 열두 시 사십팔 분.
음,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커튼, 나 커튼 쳐놓고 살잖아.
응,
혼자 있어, 지금?
잠깐만. 나 원균이 형.
<laughs> 원균이 형.
원균이 형 목소리 못 들어. 에어팟 끼고 있어.
아, 그래? 형 포이즌 봤어?
응, 어, 노래 잘했더라.
어땠어?
첫, 소, 첫 소절 노래 잘했더라.
<laughs> 트랙 비디오는 어땠어?
진짜로. 트랙 비디오?
어,
모래?
모래성.
응, 모래. 어, 얼굴 잘 나왔더라. 이제 되, 되게 많이 벗었던데?
어, 나도 인생 최대 노출했잖아.
들이? 응, 봤어.
잠만 입어가지고.
사진도 올렸더라.
음, 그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최대한 닫아놓고 있었어.
응. 이제 뭐해? 너 어디 가, 오늘? 이동해?
아니, 이거 끝나면 자고 일어나서 삼겹살 먹으러 가.
어, 낮잠 자는 거야?
아니, 이제 진짜 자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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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낮 열두 시라며.
아, 그러니까
새벽?
어제 여기가 지금 열두 시 오십 분이잖아, 낮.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어제 공연을 하고 바로 비행기를 타고 왔어, 여기를.
응,
그래서 비행기에서 한 네 시간쯤 자고 왔더니 잠이 안 와서 지금 계속 안 자고 있었어.
응.
여기 오니까 여섯 시였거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 몇 시, 몇 분 뒤에 가?
빨리 갔으면 좋겠어?
아니, 궁금해서, 궁금해서.
한 시간 남았어.
한 시간. 그래, 조심히 가고. 음.
왜 나 보내지 마. 나 심심해. 심심해서 너 인스타 라이브 보다가 들어온 거란 말이야.
왜 이렇게 부끄럽지?
뭐가 부끄러워?
몰라. 그럼 형 노래 하나 해.
페루, 페. 안 돼, 여기 사람 되게 많아.
뭐야, 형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사람이잖아.
이런 자리는 아니야.
뭐야, 형 왜 자리 가려가면서 노래해?
말을 왜 그렇게 해.
난 지금 노래할 수 있어.
해줘, 해줘.
근데 사람이 없어, 앞에.
내가 있잖아.
응?
그러면 이제 보고 있는 팬들은,
아, 보고 있는 팬분들은 이제 앞에 실제로 계시지 않다 보니까 지금 투어 중이잖아.
응,
그래서 앞에 계신 분들을 위해 노래를 해야지.
응, 불러줄 거야?
아, 불러주냐고?
응,
알겠어, 불러줄게. 잠깐 있어봐. 내가 인스트까지 틀어놓고 제대로 불러줄게.
응.
어, 떨려, 노래하려니까. 부를게.
무슨 노래 불러줄 거야? 어? 와, 나 기대한 내가, 나를 진짜, 기대한 나를 정말, 진짜 너 너무하다.
어때? 좀 잘해?
왜 안 불러? 립싱크만 했잖아.
아니야, 나 불렀어. 인스트였어, 인스트.
알겠어. 힘들어. 대꾸하기 힘들어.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다.
응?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다 했잖아.
진짜 실제로 보는 게 더 좋은데 난.
뭐야? 플러팅 하지 마.
왜 난 형이랑 이렇게 핸드폰을 두고 만나고 싶지 않아.
빨리 한국, 너도 나도 한국 돌아가서 우리 훠궈에 칭따오 한잔하고 노래방 가자.
왜 은근슬쩍 데이트 잡아?
어? 아, 진짜. 나 방금 욕할 뻔했잖아.
한국 가면, 한국 가면 나 만나줄 거야?
어? 야, 그만해. 짜증나니까.
으,
<laughs> 왜 그래, 진짜. 알겠어.
음, 음.
나 이제 갈게. 너가, 너가 너무 가라고 하니까.
맞아, 얼른 가.
어, 잘, 잘 자고 삼겹살도 맛있게 먹어.
빠이빠이. 네, 도영이 형이 갔네요. 요즘 도영이 형이랑 자주 훠궈를 먹으러 가거든요. 굉장히 나는 그러니까 도영이 형이랑 훠궈를 먹었던 기억이 없는데 내가 훠궈에 빠지고 나서 난 도영이 형이 훠궈를 그렇게 좋아하는지도 몰랐어요. 도영이 형이랑 훠궈 먹어야 되는데 전에 이제 피부과에서 관리 받고 있었는데 도영이 형한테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뭐지 하고 봤는데 이제 도영이 형이 훠궈 먹으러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지금 피부과인데? 그랬더니 도영이 형이 앞에서 기다릴게. 언제 끝나는데? 나 방금 시작했는데 최소 한 시간 반 걸려 했더니 알겠어 기다릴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갔죠. 딱 받고 나갔는데 제가 기다렸잖아요 결국에. 그래도 도영이 형이 사줘가지고 맛있게 먹었어요.
어. 한순간 밀려본 눈빛 Wanna take a look inside you. 수없이 허물어져도 좋을 맘을.